네, 다음은 말씀 훈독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천일국 시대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사는 삶이, 환경이, 영역이 영원한 세계인 천상에서 여러분이 지낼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가장 귀한 것은 절대 사랑, 절대 순결입니다. 지상에서 흠과 티가 없는 삶을 살아야 영원한 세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흠과 티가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독생녀 참 어머니와 하나 되어서 섭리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2027년 하늘 부모님의 날 60주년을 맞는 그날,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했다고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백을 가지고 있는데 무엇이 두려워 이 민족을, 본래 하늘이 축복하려 하셨던 이 백성을 책임 못하는 나라로, 백성으로 그냥 버려두어야 되겠습니까? 면면 촌촌 모든 백성이 하늘 부모님 우산 아래 참 부모를 모시는 그러한 민족이 되어야만 진정한 통일 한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정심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정심원은 앞으로 천심원으로 개명할 것입니다. 마음이 클클하고 삶에 있어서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과 참 자녀들과 가까워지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천심원에 보고하고 그곳에서 정성을 드리는 것은 허락하겠습니다. 영계에 계신 아버님과 효진이나 흥진이나 부모님 자녀들에 대해서 자기가 대신자로서 일하고 있다는 그러한 영통을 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를 통해야만 됩니다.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메시아를 거역하는 것은 용서함을 받을 수 있으되 성령을 거역하면 용서함이 없느니라. 구원으로서도 마지막입니다. 내가 섭리의 전통을 세우기 위해서 3세를 내세웠습니다. 내가 지상에 있는 동안 모든 환경을 만들어서 물 흐르듯이 잘 흘러갈 수 있게끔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천심원을 퓨어 워터, 순수하고 순결된 하늘의 심정과 통할 수 있는 인재들을 양성하는 곳으로 앞으로 계획하고 나가는 데 있어서 이기성 회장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일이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인류 한 가족, 통일된 세계를 위해서 잡것이 들어올 틈을 줄 수 없습니다.
천심원 책임을 맡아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지도자를 길러내야 합니다. 특히 참 어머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지도자를 길러야 합니다. 3대를 세우는 울타리가 되어야 합니다. 순수하지 못하고 순결하지 못한 지도자는 절대로 나서지 못합니다. 그러니 정성 들여 흠과 티를 없애도록 교육하는 천심원입니다. 이제는 천일국 시대에 맞게 살아야 합니다. 천심원은 하늘이 순수하다 생각하는 아기를 불러 교육해야 합니다. 달라이라마, 티벳 불교가 사람을 길러내듯이 어릴 때부터 길러내야 합니다. 영적으로 밝은 아기들을 데려다가 길러야 합니다. 천심원에서 맑고 순수한 아이들을 초등학교부터 순수하게 길러야 합니다. 제사장 제도로 나갈 때 하늘의 소리를 듣고 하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천심원입니다. 누가 와서 휘두를 수 없습니다. 영계와 지상이 완전히 하나 되어서 나아가야 합니다. 네, 다음은 효정 찬양의 시간이 되겠습니다.